아, 그러니까 그게 저는 궁금한데요.
예.
그렇게 하여튼 전쟁 일촉즉발에 가는 상황을 만들려고 무진장이 애를 썼는데 케이나인 자주포로 뭐 연평도에서 막 수백 발 수천 발 쏘고 또 현, 현무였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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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천무였, 천무였죠.
예. 예. 천문.
강릉에서 서른 발 쏘고 무인기 보내고 평양에 무인기 보내고 뭐 대북전단 뿌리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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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북한은 우리가 대북전단 뿌릴 때 오물풍선 뿌리는 정도로만 대응을 하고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 왜 이렇게 조용했을까요?
예. 예. 북한은요.
네.
이제 이제 그 북한의 이제 기본적으로 북한이
네.
네.
한국만 상대한다고 하면 우리만 상대한다고 치면 아마 이천십오 년 목함지뢰 사건 터졌을 때
네.
예.
우리가 대북전단 뿌리고 어 그다음에 이제 대북 확성기 방송할 때 거기다가 고사총 고사포를 요격해서 접경 지역에 낙탄이 일어나고 그래서 우리가 이제 대응 사격하고
예. 예.
네.
이것만 만들어도 비상계엄은 성공했죠. 하지만 북한은 러시아와 아 예, 아, 러시아와 동맹 조약을 맺고 동맹을 조약을 맺고 이제 우크라이나에 파견을 파병을 보내고 이런 상황에서 만일 북한이 여전히 미국만 보고 있었다면 예전같이 미국, 러시아는 이제 어, 결국 대북 제재 해제를 풀어줄 수 있는 거는 미국밖에 없으니까 그랬다면 한국이 그런 어, 외환 전략, 이게 도발을
네. 우크라이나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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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네.
예.
유도하는 전략에 실질적으로 북한은 대응을 했겠죠.
네. 음.
예.
음.
근데 전혀 다른 행동을 보였단 말이에요.
예.
네.
적대적 두 국가론을 해서 아예 분리시키는 작전을 하고 경의 동의선을 파괴하고 장벽 쌓고 뭐 이런 방식이었어요.
네. 분리시키고. 예, 예.
예. 예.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미국만을 어, 해바라기처럼 바라보던 전략에서 우리의 생존의 길을 열어줄 수 있는 새로운 출구를 러시아를 통해서 찾은 거거든요.
네. 네.
예.
그렇기 때문에 러시아를 러시아 동맹 속에 러우 전쟁에 개입하는 것과 동시에 남북 간의 어떤 무력 충돌 이것까지는 동시 수행한다는 건 불가능했을 겁니다.
네. 예. 그, 네, 그렇죠.
예. 예.
그러다 보니까 한국과에서는 똑같은 비례성의 원칙에 입각해서 대북전단을 보내면 우리는 오물풍선,
음.
네.
확성기를 방송하면 우리도
음.
음.
이에 대응하는 확,
네.
예. 예.
대남 확성 방송 이런 방식으로 어, 전술을
음.
음.
짰던 거예요.
네.
그렇게 해왔던 거고 그다음에 모든 어, 전략적 관점에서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 올인했던 거죠.
음.
예.
네.
예.
예, 그런 어, 북한의 김정은 위원장의 전략적 선택이 있었던 거.
예. 예.
그렇게 보면 우리 대한민국은 상당히 운이 좋았던 거죠.
네.
예.
음.
거기, 거기다 또 역설적으로 트럼프 당선이 좀 막았을 수 있는 거잖아요.
예, 예, 그렇죠.
러시아나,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트럼프 당선, 이런 어떤 대외적인 환경들로 인해서 이 그 윤석열 내란 세력들이 의도했던 그런 시나리오가 일어나지 않았을 가능성이 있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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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러시아 변수가 가장 컸다고 저는, 예, 러시아 변수가 가장 컸다.
러시아 변수. 네.
두 개의 전쟁, 두 개의 전선은 북한 입장에서도 어렵다.
네. 네.
예.
그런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근데 어쨌든 이제 북한은 도발을 안 했어요. 의도한 대로.
예.
그렇다고 해서 아까 우리 고재학 대표가 얘기하신 대로 뭐, 어, 저 무인기를 보내고 그리고 또 케이나인 자주포 뭐 저, 저 천무도 쏘고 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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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유도하기 위해서.
예.
이렇게 된다 그러면 그거는 외환죄의 어떤 범죄가 기수가 해- 기수에 이른 거잖아요.
예, 그렇죠.
했잖아요. 유발, 유도하기 위해서 유발하는 행위를 했단 말이에요.
예.
그러면 이런 경우는 바로 처벌 가능한 거잖아요.
처벌이 가능하고요.
어떻습니까?
처벌이 형법상의 처벌을 하게끔 돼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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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외환죄, 외환죄 적용 가능한 거죠.
예, 적용이 가능하고, 그래서 이거는 저는, 어, 계속해서, 어, 드론 사령관도 현안 질의 때 불러 세워서 조사, 수사, 감사 다 할 거다.
네.
처벌 각오하라. 그 다음에 심리전단 부대장, 전단장도 불러 세워갖고 조사, 수사, 감사 다 할 거다.
네.
각오해라. 이 사람들이 우리는 안 보냈습니다가 아니었어요. 확인해 드릴 수 없습니다.
예.
음.
그리고 보낼 수는 있어요. 국가안보적 차원에서.
예.
근데 은밀한 걸 보내야죠.
음.
은밀하게 보내야 맞는 거잖아요.
예.
근데 은밀성이 떨어지는 우리가 전투용으로 부적합 판정을 받은 소음이 아주 이 킬로미터 상공에서도 소음이 드-, 크게 들리는 그런 무인기.
음. 네. 음.
음.
그래서 초보자들 교육훈련용으로 쓰는 그런 무인기에 삐라통을 달아서 보낸 거잖아요.
예.
네.
그럼 뭐예요 이거? 의도하지 않고.
음. 그러니까 이- 일부러, 일부러 그 떨어뜨린 건 아닐까요, 또?
예?
일부러 떨어뜨려서 발견시킨, 발견을 시킨 거죠.
아니요. 그, 아니, 그, 이제 일부러 인지하게끔 만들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인지하게 발견되게끔.
그거만으로 이제 범죄가 성립이 되는 거죠. 만일 이게 은밀하게 들어갔다가
네.
예.
네.
뭐 추락한 거를 우리가 화-, 이렇게 북한 측에서 확인해서 발표를 하거나 이랬으면 다른데 상공에 있는 것도 다 확인했잖아요.
예.
어.
그다음에 평양 상공은 군이 더 잘 알아요. 야밤에요.
아,
파리도 못 나, 못 날아들게끔 하는 그런 방공망을 구축하고 있단 말이에요.
네. 어.
거기에 이 킬로미터 상공에서 어, 소음이 들리는 우리 한국군에서 사용 불가 판정을 받은
음.
음.
무인기를 보냈다.
네.
거기도 삐라까지 달아서.
네.
이거는 의도성을 갖고 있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 비-, 계엄 사태 직후인가, 팔, 직후인 것 같아요. 팔 일인가 되는데 드론 사령부에서 무인기가 불탔다, 화재가 났다. 그래서 국방인가에서도 좀 그 문제가 다뤄졌던 걸로 아는데 관련성 있습니까?
이게, 이게 무인 관련성이 없다고 저는 보지는 않아요.
네.
수사를 거쳐 수사 단계에서 이제 밝혀질 부분이라고 생각하는데, 아, 이제 김병주 의원이나 뭐 이런 쪽에서는 뭐, 뭐 이게 발사대 뭐 이런 것들 뭐 이렇게 화재를 일부러 일으켰다고 하는데, 제가 제보받은 건 좀 달라요.
네. 네.
예.
어, 저는 이제 삐라통
예.
음.
쓰리디로 제작됐다고 했잖아요.
예.
네.
예, 쓰리디로 제작된 삐라통이라는 제보를 받았어요.
아.
무인기가 아니고 불탄 게.
예, 무인기는 뭐 이, 삼 미터 되고 하니까
예.
음.
예,
크니까 그
음.
예,
거기 한 대만 갖고 있는 게 아니거든요, 무인기는.
예, 예,
네, 네, 네.
그래서 그거는 교육훈련용으로 사용하고 있는 거라 그게 아니라 어, 삐라통이라는 제보를 받았는데
예.
네.
추가적인 제보가 안, 오, 안 오고 있어서 약간 홀딩 상태.
음. 그 김병주 의원 제보나 우리 부의원님이 받은 제보나 하자면 관련 결국은 그 드론 사령부 화재는 그 북한에 보낸 무인기하고 관련이 있는 거네.
예. 관련된. 아니 그렇게 제보를 받은 건데.
그러면 그러니까 제보를 받았는데 결국은 그러면 그 화재가 자연 발화가 아니고 방화일 가능성도 이, 있다는 거잖아요, 지금.
예. 그렇죠.
음.
아, 이게 뜬금없이 무슨 컨테이너 박스가 불이 납니까?
네.
아, 근데 그 부분에 대한 지금 수사가 군검찰이나 이런 쪽에서 하고 있는 건가요?
아닙니다. 뭐 안 되고 있습니다.
전혀, 전혀 안, 안 되고 있나요?
예, 그 제보도 받았어요. 위에서 맡고 있다. 이런 수사를.
네.
예, 예,
이 제보도 받았는데 그거는 앞으로 이제 어, 밝혀내야 될 부분인 거죠. 이제 앞으로 수사 방향이라든지 이런 게 어디로 튈지 모르고요.
음.
어떤 결정적인 smoking gun이 나올지 모르는 상황입니다. 그런 것들 smoking gun을 어, 부승찬 의원실에서 내밀 수도 있는 거고요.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계속 저희 의원실에서 외환과 관련된 거와 관련된 거는 어, 저희 의원실에서 집중적으로
네.
예,
음.
어, 지금 어, 살펴 외, 외환 부분은 저희가 집중적으로 살펴보고 있는 겁니다.
외환 부분. 네. 그 자주 모셔서 여쭤봐야 돼요. 오늘 너무 너무 제- 진지합니다. 이렇게 진지하고, 아 진지하게 다뤄야 되죠.
<laughs> 진지하게.
사실은 이게 어, 그 사실관계가 확인이 안 된 상태고 또 이게 미수에 그쳤기 때문이지, 만약에 이 계엄 상황이 진짜로 실현이 됐으면 지금 이 우리는 대한민국 이런 상황에서 좀 살 수가 없는 거잖아요.
예, 예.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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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왜냐하면 뭐 수거, 수용, 처리, 사살 이런 것들이 어 김어준 총수의 입에서 나왔을 땐 참 황당하잖아요.
아 그때 좀 이렇게 반신반의?
예, 아니 황당했죠.
네, 저도 예, 네,
왜 한동훈을 사살하지?
음,
근데 뭐 지금 생각해 보면 복귀해 보면 한동훈이 사살 안 해서는 이루어질 수 없는 거지.
네, 음, 네,
왜냐면요, 이재명 당대표를 뭐 위해한다, 사살한다 했을 때는 그 윤석열이 한 게 뻔하게 드러나는데 뭐 한동훈은 국민의힘이고
네, 음,
예,
아무래도 보수 세력이기 때문에 그럼 북한 소행이라고 하기는 너무 쉬운 거 아니에요.
예, 예,
네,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조금 음, 예, 지금은 아, 이게 인민군복 제작도 그래요. 저희 저희가 제보를 받고 열심히 나라 장터를 뒤지고 근데 이제 정상적으로 인민국 제보 인민국 인민군 복, 복을 군관하고 하전사복을 대량 구매해 갔거든요.
네. 인민복, 예, 인민복, 예, 네, 네,
예.
근데 긴급 소요로 들어와.
음,
음.
이게 뭐지? 왜 긴급 소요냐 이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면 아 또 이게 김어준의 그 총수의 그 진술 내용하고 아니 이게 이렇게 우연치고 이렇게 맞아떨어지냐.
네, 네. 그, 저, 진술, 네, 비슷 부합하는 측면이 있는 거죠.
사살과 관련된 한동훈 사살이라든지 그다음 한동훈도 제보를 받았다라는 거예요.
네. 네, 네, 네.
거기 가면 사살된다, 죽는다.
네.
음.
이런 것들이 어, 맞아떨어지는 부분들이 이제 우연의 일치라고 하기에는 치부하기에는
아니 그 북한 군복 대량 구매했다라는 거는 나라장터에서 확인을 하신 건가요?
다 된 거죠. 예.
어.
대량 구매도 했고 이거는 네 개 부대,
예. 음.
음.
네 개 부대에서 했고 긴급 소요는 어, 강원도에서
네.
예.
긴급 소요를 했는데 유찰이 됐어요.
네.
음.
그러다 보니까 국가재정관리단에서 어, 추가로 이제
예.
그게 계엄 삼 일 전에 구매된 그 저기 거잖아요.
구매.
계엄 삼 일 전에 육십 벌.
예, 예, 삼 주 전에, 삼, 시월 달에.
육십 벌. 시월에요.
예.
어, 그러니까 오백 벌 가고 또 육십 벌이 나중에 추가로 구매된 긴급 소요로.
이건 긴급 소요. 예.
네.
음.
그래서 이게 조금 저쪽이 설명이 좀 맞지 않는다는 거.
근데 그걸 알아보신 게 김어준 그 김어준 뉴 공장장의 그 저기 그 과방이 나왔고 그 제기한다 의혹 제기한 다음에 그걸 듣고 알아보신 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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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그러니까 뭐냐면 제가 이거는 소요 암살이라고 현안 질의에서 제가 얘기를 했잖아요.
예. 네, 네.
그러니까 김어준 총수가 그걸 듣고 확신을 가졌다고 그랬어요.
어,
제보에 대한 확신.
아.
네.
제보에 대한 확신을 갖고 과방위 가서 진술을 해야겠다라는 어, 일정 정도 마음을 굳혔다라는 거 있고, 그 다음에 인민군복은 어, 제보를 받고 있는 상황에서 받고 있는 상황에 설마 예, 이런 상황에서 나라장터를 뒤지기 시작을 했던 거죠.
네. 네. 음. 설마. 어. 네.
그랬더니 일반 아, 이게 올라온 게 제한 경쟁으로 올라온 게 있고 오백 벌이 그건 거고요.
네.
그건 네 개 부대, 네 개 부대에 들어가는 거고 추가로 이제 정보사에 이제 들어가는 것들이 이제 확인된 거죠.
근데 이제 그때 그 뒤로 저 하신 얘기 중에 <laughs> 대항군의 어떤 훈련용으로 저 구-, 구매했을
음.
아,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이것도 뭐냐면 밝혀지지가 않았잖아요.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또 하셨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인민군복은 이게 사실은 소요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뭐 우리가 훈련할 때 뭐 예를 들어서 독수리 훈련할 때 침투하는 적들을 인민군복을 입고 침투하니까
예. 예.
네.
예.
뭐 특전사 애들도 있기도 하고 특수부대 애들 뭐 에이치아이디뿐만 아니라 입으니까 대항군 역할을 하는 친구들도 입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추가적인 확인이
예. 예.
네.
필요하다는 거죠.
음.
이게 어디로 흘러갔는지 뭐 이런 것들은 이제 추가로 확인돼야 되기 때문에 저도 단정적으로 어 이게 아, 에이치아이디 이번에 한국 내에서 소요를 일으키는 요원들이 블랙 요원들이나
예.
네.
에이치아이디가 입을 것이다라고 단정할 수는 없죠.
단정할 수 있는. 네.
예.
그러다 보니까 이게 훈련용으로 대항군 훈련용으로
음.
음.
구매할 수도 있다 이런 얘기를 열어놓은 거죠.
그러니까 가능성을 열어놓은 거죠. 네, 네.
예.
음.
왜냐하면 거기까지 확인이 안 됐기 때문에
<clears throat> 예. 근데 사살, 암살, 이런데 아무리 이런 계엄 상황이라 그래도 이렇게 사살하고 이- 이런 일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까?
충분히 가능하죠.
아니, 그러니까 보통은 계엄을 하더라도 헌법적인 틀 내에서 하게 돼 있고 이런데 <laughs> 지금 이거는 정말로 이 상상을 넘어서는 일들이잖아요.
예. 아니 제가 누차 얘기해 유월부터 올해 유월부터 누차 얘기하지만 북한 변수예요.
네. 네.
북한 변수에서 임팩트 있는 거는 뭐예요? 폭파.
폭파. 예.
그다음에 암살.
음.
이런 것들이 임팩트가 있는 거죠. 그 정도가 아니면 계엄은 그냥 끝납니다.
네. 음.
저는 윤석열 대통령이 어, 지난해부터 이 계엄을 생각했다면 영구 집권을 노렸어요.
저도 그렇게 예, 예.
최소한 어, 오십이 년 정치 파동에서 금정산 공비 사건과 같이 발췌개헌까지 이상은 갔을 거다.
네. 예.
이런 생각 안 하고 내가 오 년짜리인데
저도 그렇게 생각. 이 년 육 개월, 나머지 이 년 육 개월 더 하려고 이런 상황을 안 만들어요.
아니 그냥 가만히 있으면 이 년 육 개월 가요.
예. 가요. 예, 그렇죠. 그래서 똑같이 생각해요.
예, 그러면 예, 장기 집권을 꿈꿨던 거죠.
뭔가 이 장기 집권을 꿈꾸고, 꿈꾸고.